영지야, 더비로그 봐? 더비로그 보죠. 뭐 올라와 있는 거 보고 뭐 만약에 편지로 보내주시면 그런 것도 보고 하는데 되게 그때마다 뭐라고 하지? 뿌듯하다고 해야 되나? 그냥 뭔 감정이냐면 그냥 그런 게 되게 귀여운 것도 귀여운 건데 되게 뿌듯해요. 와, 내가 되게 특별한 사람이구나라는 생각도 들고 사랑을 많이 받고 있구나라는 생각도 들면서 그래서 저는 좋아요. 여러분도 그래서 많이 찍어서 뭐 V앱을 제가 항상 하라잖아요, 더비한테. 뭐 그게 가능성이 뭐 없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어렵다면 뭐 너튜브를 통해서 우리 더보이즈한테 더비의 그런 일상들이나 모습이나 뭐 그런 거를 공유해 주시면 저는 진짜 너무 재밌게 볼 것 같아요.
내가 살다 살다 샤넬 오픈런 <laughs> 진짜 나 지금 어이가 없다. 내가 내 꼴찌야. 내가 꼴찌야. 뭐 하는 짓이냐 진짜. 이제 이거 드디어 이거 샤넬이 뭐라고? 짠. 받았다 번호. 번호 125번인가 받았다. 샤넬 아빠 청담 샤넬. 아 진짜. 케이팝도 못하고 동생 샤넬 오픈런이나 도와주고 있고 이렇게 밖에서 줄 떼거지로 쓸 거면 왜 케이팝 안 해? <laughs> 케이팝 시켜줘. 나도 공연장 줄 설래. 아, 너무 힘들어. 아무튼 잘했어. 아, 대기번호 몇 번이냐? 140번. 샤넬 청담은 140번. 진짜 이게 뭐 하시는 거야?
아니, 한 명만 살 거예요. 아니, 같이 들어갈 건데.
근데 전 안 사요.
하나만 살. 네네.
네. 진짜 어렵다.
어, 하나 있는.
하나? 하나밖에 없다고? 있는 거야?
어?
있어?
아니, 저 모르겠는데 여기서 이렇게 봤을 때 클래식 라인이 굉장히 하나 있는데 저게 스몰인지 미디움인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하나 남아있는 것 같아요.
과연 우린 오늘 샤넬을 갭할 수 있을 것인가? <laughs> 아, 허벅허벅 허벅허벅 더비에 힘든 오픈런 일상. 이게 뭐하는 짓이야? 올 SM 옷 이쁜 거 입고 왔네.
유튜브에?
해보려고. 재미는 없을 거야.
저기 있다. 저기 있구나. 데칸트 도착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맛있대요. 원래 호텔 예약하려다가 못했지. 호텔 애프터눈 티세트 했어. 가자. 티 귀여워. 티팟. 물론 우리 본가 있는 게 더 예쁘지만 우리 건 진짜 예쁘. 어쨌든 이제 티세트, 애프터눈 티세트 예약한 거 나오면 그거 먹고 청담? 청담 샤넬 갈 거지? 압구정은 어떡해? 갤러리아는? 거기 그냥 안 가? 그럼 그냥 디올이나 다시 예약 웨이팅 걸어놓고 갈까? 그래. 디올 가신답니다. 아, 미리 더비라면 필수. 포카 준비합시다. 진짜 포카 하도 들고 나서 안 닿는 게 용하다. 다행인지 불행인지 크래커가 너무 많은 포카들을 종류별로 내주기 때문에 열심히 열심히 포카를 종류별로 갈아서 들고 다니고 있어요. 응원봉 포카 겁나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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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강머리 겁나 귀여워. 한강에서 먹을 수 있겠니? 못 먹을 듯. 오. 아, 네, 감사합니다. 오. 아, 진짜 힘들었다. 이거 하나 먹기가 이렇게 힘들다. 예절은 지키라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런 데 와서 이러는 거 나밖에 없을 것 같아. 흑임자야. 아, 약간 흑임자 같아. 이거 크림이 얼그레이가 아니고. 응.
흑임자, 흑임자 맛있겠네.
호소름하고. 오. 뭐. 맛있다. 그러면은 아예 다 클래식은 아예 다 없는 거예요? 은장 금장 할 거 없이 다.
뭐 이거는
저거는 은장인 건가? 너는 금장 미디움 해야 돼.
책도 들고 레이디도 들게 될 거라고.
근데 레이디랑 클래식은 디올 레이디랑 클래식은 아예 다르잖아.
그러니까 거의 그게 다 클래식한 느낌이니까 샤넬 클래식이랑 뭐를 사느냐의 문제라고.
나는 정말 난 정말 그쪽 클래식 계열은 취향이 아니라서 너무 다행스러워. 난 이렇게 그냥 생로랑이나 뭐 있더라? 셀린이나 보테가 그런 거 좋지. 물론 그렇다고 해서 내가 산다는 건 아니지만. 호텔 도착 하고 힘들어. 숙소인 그랜드 하얏트 도착. 도착. 오. 오, view 대박. 따라라라따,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따, 따다. 두두두두두. 와, view 봐. 오, 잘했어. 오, 아싸. 가습기도 해줬고. 오, 좋은데.
지금은 남산도
남산view 하얏트 최고. 배떡 받고 맥주도 받아서 먹으러 간다. 오. 더비예절 로제랑 비빔밥이랑 튀김 세트랑 쿨피스랑 맥주 그리고 포카. view가 멋집니다.
남산 타워 view.
사랑해 아기야, 에릭이야 최고야. <laughs>